자, 무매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매듭 방법은요, 만약에 요 통이 있다고 가정하고 이 조금 풀게요, 줄을. 자, 조금 풀어놓고, 자, 이렇게 가로로 지금 선이 잘 보이시나요? 선이 잠시만요. 조금만 더 풀게요. 자, 무매듭 방법은 이쪽에 선이 보이시고, 잠시 이쪽에 요렇게 보이시면요, 이 오른쪽으로 요렇게 머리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좀 금붕어 머리처럼 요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제가 이 선을 잡고 있죠. 이렇게 선을 잡고 있는데, 지금 원줄통은 이 밑에 있고, 그리고 제가 금붕어 머리를 요렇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요걸 교차시키도록 줄을 요렇게 잡죠. 잡고 요렇게 끼어요. 요렇게 교차시킨 후에 요렇게 교차시키고, 요 교차시킨 부분을 잡고, 요 제가 잡고 있는 부분이죠. 요 부분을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뭐 상관없습니다. 바퀴 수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서 원줄을 당겨주면서 새로운 머리, 그 물고기의 모양처럼 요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쭉 당기시면 돼요. 요렇게 머리 모양, 새로운 머리 모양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요렇게 됩니다. 자, 요렇게. 요게 무매듭 방법이고요. 자, 요 무매듭이 완성이 되면은, 자, 이 무매듭이 완성이 되면 이 초리대에다가, 네, 초리대에 요 머리 부분 있죠? 초리대의 머리 부분에 이쪽으로 이게 한번 그 매듭이 되어 있는 부분, 예, 안쪽으로 감으셔야 되는 겁니다. 바깥쪽으로 감으면 아무래도 빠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해주시고 무매듭을 조여줍니다. 이렇게. 네. 자, 원줄 부분은 쭉 이렇게 당기시는 거예요.
요렇게 당겨가지고 요렇게 끝에 쪼아주시면 됩니다. 이 민장대의 무매듭을 사용하는 이유는 나중에 이 채비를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요 무매듭이 요렇게 당기면은 또 풀어지거든요. 당기면은 요렇게 당기면 요렇게 다시 풀어지죠. 예, 이게 무매듭의 장점입니다. 풀었다가 조였다가가 가능합니다. 예. 무매듭을 요렇게 묶어 주시고요. 그리고 좀 필요 없는 요 좀 긴 부분은 살짝 제가 요렇게 잘라주도록 합니다. 예, 요렇게 자르고요. 예, 필요 없는 선 부분은 버려주시면 되고, 네. 자, 이 무매듭이 완성이 되고 나서 이제 채비, 여기에 채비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테스트 용도로 하기 위해서 일단 여기서 설명하자면, 예를 들어 막대찌 있죠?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민장대, 예, 이 민장대가 예를 들어 5m 짜리다. 그러면은 민장대만큼의 원줄을 주고, 그리고 4m다. 그러면은 4m만큼의 거의 4m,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민장대가 예를 들어 5m죠. 그러면은 목줄이 한 1m야. 그러면 사람 손으로 잡아야 되니까 한 원줄은, 목줄이 1m면 원줄은 한 4m로 주고요. 그리고 목줄을 1m로 줍니다. 그러면은 총 민장대만큼의 그 원줄과 목줄을 합쳐가지고 5m의 선이 만들어지잖아요. 줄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야지 이게 사람 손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보다 짧게 되면은 아무래도 손이 멀리 가가지고 잡게 되니까 민장대에 맞게끔 원줄과 목줄의 길이를 조정하는 거예요. 만약에 4m다. 그리고 목줄이 1m다. 그러면은 민장대가 4m고 목줄이 1m면은 3m의 원줄만 주면 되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목줄을 예를 들어 뭐 2m를 주고 싶을 때 있지 않습니까? 있잖아요. 그러면은 민장대가 예를 들어 5m다. 그런데 목줄을 2m 주고 싶다 이거죠. 그러면은 민장대의 원줄을 3m로 쓰고 목줄은 2m로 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보통은 근데 저는 목줄은 그렇게 길게는 안 줍니다. 저는. 예. 자, 일단 요렇게 하고 그냥 테스트니까 그냥 제가 그 채비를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요 채비만큼의 채비가 들어갈 만큼의 원줄만 하고 제가 잘라 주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이제 채비죠. 채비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채비가 굉장히 간단한데 식별이 좀 쉽게 될 수 있게 이렇게 찌 고정 고무를 달아줍니다. 찌 고정 고무는 요 좁은 부분 있죠. 그리고 이 넓은 부분 있죠. 요래 구멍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 모양대로 요렇게 넣어 주셔야 됩니다. 찌 고정 고무 요렇게 넣어 주시고, 그리고 찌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찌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뭐 요렇게 하다가 너무 이게 헐렁하면은 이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최대한 요렇게 살짝 튀어나오게끔 이렇게 밀어줍니다. 그리고 이게 헐렁헐렁한지 여러분 좀 보십시오. 이게 다 사이즈가 있어요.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이게 헐렁헐렁하면은 이 사이즈에 맞는 걸 꽂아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이 위쪽으로 올리고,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민도래가 꽂히는 거죠. 이 민도래 사이즈가 뭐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굳이 뭐 사이즈도 뭐 중요한데, 저는 뭐 크게 신경 안 쓰고도 뭐 큰 물고기 잡았는데, 이게 민도래가 굵다고 해가지고 힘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예, 힘이 억수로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이래 작은 거 쓰셔도 됩니다. 이 작은 거 쓰셔도 뭐 고등어 잡는 데는 뭐 크게 문제 없더라고. 예. 그리고 이 민도래를 이렇게 묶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묶는 방법으로 이렇게 민도래를 묶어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정리를 이렇게 살짝 남기고 이렇게 끊어줍니다. 그리고 팽팽하게 다시 한번 당겨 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만들어졌죠. 민도래까지. 그리고 바로 여기서 목줄 있죠. 아까 만들어둔, 자, 아까 만들어둔 목줄. 자, 요 목줄 부분 있죠. 요 바늘 묶여있는 목줄 부분을 핀도래의 아랫부분에 묶어주는 겁니다. 이 목줄은 사이즈를 원줄보다가 작게 주셔야 돼요. 목줄의 사이즈. 예를 들어 뭐 원줄이 2호다 그러면 한 0.8 정도 더 얇은 거로 목줄을 쓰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너무 너무 굵은 목줄을 사용하면은, 예를 들어 뭐 원줄이 2호인데 뭐 목줄을 굉장히 큰 걸로 이렇게 해준다 그러면은 원줄부터 끊길 수 있으니까 목줄을 사이즈를 작게 주는 겁니다. 네. 자, 요 상태. 그럼 이렇게 되죠. 요렇게 찌 고정 고무에 찌를 달아주고요. 막대찌를 달아주고, 그리고 핀도래가 아니고 민도래가 오고, 그리고 요렇게 목줄이 오게 됩니다. 예, 요렇게 목줄. 예. 이 목줄에 봉돌 하나만 이제 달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예, 봉돌 하나를 봉돌 하나를 요렇게, 네, 요렇게 봉돌 하나를 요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채비가 고등어와 전갱이를 잡을 수 있는 채비법의 끝이에요. 굉장히 간단하죠. 굉장히 간단합니다.